샵 컨셉은 일단은 피부를 어, 조금 예쁘게 고쳐주기도 하고 바디도 이쁘게 고쳐주면서 total beauty shop으로 갈 예정입니다. 일단 처음에는 고객님이 먼저 추천을 해주셨고요. 그리고 이제 지인분들이 많이 추천을 해주셔서 임상 잘 나온다고 그러셔서 알게 됐습니다. 오늘 교육 너무 좋았고요. 도움되는 얘기가 너무너무 많았고 어, 임상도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제품들조차도 다 되게 고가인데도 불구하고 가격에 맞는 제품인 것 같아요. 이 제품은. 음. 어, 저는 발삼 키트가 제일 인상 깊었고요. 제가 물광을 좋아해서 아무래도 발삼 키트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본 교육인 것 같고요. 발삼 비비라든지 메, 메조크림 그것도 좋았던 것 같아요. 네. 일단 고객님한테 특수관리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. 어, 고가 관리, 특수관리, 응. CIVASAN 제품에 맞는 관리로 진행할 예정입니다. 제품이 조금 더 다양해졌으면 좋겠어요. 네, 다른 컨셉들도 많으니까 그런 컨셉 위주로 제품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.